그 있지분들이 전체적으로 다 말투가 고상하신 것 같아요.
근데 저희는 되게 놀랐던 게 재작년 가요대전 때였나?
네. 음.
큰 홀에 천막으로 이렇게 해놔가지고 서로 소리가 다 들리는 그런 대기실에 함께 같은 방에 있었거든요.
음.
저희는 사실 대기실에서 말이 되게 없는 편이에요.
어.
다들 그냥 좀 에너지를 비축하는 느낌?
아, 먼저 사과드릴게요.
이렇게 있는데 와,
<laughs> 얘기해주세요.
저쪽에서는 소리가 끊이질 않는 거예요.
아, 너무 죄송해요.
그리고 목소리가 되게 크시더라고요.
네, 되게 커요.
그래서 그냥 그게 신기했어요, 진짜.
제가 뭐 그 멤버는 아니지만 좀 <laughs> 죄송하다고 미리 말씀드리고 싶고, 어, 저희도 근데 나름 조심을 하고 있는 게 옆방 있으니까 조용히 하자. 이렇게 다들 축축축 하고 다시 막 커지고 컴플레인이 사실 옆방 온 적도 있어요. 그래서 그러니까 아,
네. <laughs> 너무.
부럽다. 제가 그러니까 이 말투를 오늘 또 배웠기 때문에 앞으로는 그런 일이 없을 거예요.